눈에 확 띄네. 멋진 암벽이 있는데 그냥 지나칠 수는 없지. 철제다리 오랜만에 걸어보네. 이야, 여기 클라이밍 한다네. 이야, 이런 곳이 있었나. 우와, 여기서 암벽 타는 사람이 있구나. 소 발바닥. 와, 위압감이 장난이 아니네. 아, 무슨 배짱으로 여기를 오르는 거야. 탄생. 암벽 타다가 죽은 사람이 있었네. 아이, 무서워라. 무서워서 나는 못하겠다. 학담.